자, 네트워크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전달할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은 뭐냐면 지금까지 본 거는 인터넷이라는 거는 데이터망을 쓰고요. 데이터망이라는 거는 패킷 스위칭망이라는 걸 이용하고 패킷 스위칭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필요한 게 TCP/IP라는 프로토콜이라는 규약을 이용을 해서 서로 주고받는다. TCP/IP라는 거를 패킷을 쪼개서 거기다가 번호도 붙여주고 뭐 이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해주는 프로토콜이고, 밑에다가 IP, 주소를 적어줘서 멀리 전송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IP 체계를 통해서 멀리까지 전송해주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다양한 기능들이 엮어져 있는 거를 엮어져서 네트워크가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요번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실제로 데이터가 어떻게 전송이 되느냐. 데이터를 전송할 때 뭐가 필요하지? 아까 전에 이제 개념적인 얘기, 논리적인 얘기를 했고요. 지금 두 번째는 그거보다 더 밑에 단계입니다. 자, 신호. 신호가 뭐지? 라는 거예요. 우리 아까 전에 신호를 보낼 때 봉화는 연기를 보낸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음성이나 이런 거는 전기신호, 전자신호를 보내요. 전자기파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전자기파를 이용해서 우리가 신호를 보내요. 그 다음에 빛을 이용해서 보내줄 수도 있고, 라디오처럼 전파, 라디오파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멀리 신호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 가지 신호들의 종류가 있는데, 컴퓨터처럼 데이터가 0101로 이루어진 것도 있고요. 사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전송이 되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쭉 보고요. 제일 마지막에 매체에 따라서 어떻게 신호들을 주고받는지 이런 것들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통신의 변화, 말 그대로 아까 전에 횃불 뭐 이런 걸 써다가 쭉 돼서 왔죠. 그래서 이제 뭐 기계식 교환기 이런 걸 이용해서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뭐 신호라는 얘기는 아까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신호 체계. 그죠? 봉화처럼 동그라미 연기 있죠? 연기도 갈 수가 있고, 음성처럼 사람의 말을 사인 웨이브파. 처음 듣는 용어죠. 또 사인 웨이브파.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삼각함수 배웠죠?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 기억도 안 나지만 어쨌든 그런 걸 배웠었어요. 그런 걸 이용해서 신호를 막 만들어주는 겁니다. 뭐 할 얘기는 많은데 <laughs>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보겠습니다. 뭐냐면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결국은 통신을 하려다 보니까 멀리, 여기서 미국까지 수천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빠르게 가장 많은 양의 정보들을 잘 전송해 줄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계속 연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자신호도 이용했다가 라디오파도 이용했다가 지금은 빛을 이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단계까지 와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멀리 떨어져 있는 거를 전송해야 되니까 가까운 곳이면 상관없죠. 가까운 곳에는 금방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데 이제는 중요한 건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어떻게 데이터를 전송할까요? 그러면 데이터를 전송하려면은 어떤 매체가 있어야 되죠. 중간에. 그죠? 매체가 있어야 돼요. 연기처럼 공기 중에 연기를 보내는 게 있어야 되고, 연기가 매체죠. 신호를 보내주는 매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깃발. 배는 깃발을 이용하죠. 깃발. 빨간색, 파란색 해서 막 이렇게 수신호를 보냅니다. 그것도 하나의 시그널이 될 수가 있고. 그죠? 우리는 이제 전자기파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그거를 이용해서 보내줍니다. 어쨌든 뭐 전자기 신호로 해서 코딩한 이런 얘기들을 막 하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정보가 있고요. 이 정보를 어떻게 시그널로 바꿔서 보내느냐라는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정보라는 개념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신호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파형을 만들어서 보냅니다. 뭐 그런 거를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전자기파라는 거예요. 전자기파. 많이 듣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얘기냐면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호를 보내야 돼요. 정보를. 근데 정보를 보낼 때 정보가 있으면 이 정보를 신호로 만들어야 돼요. 말하자면 정보라는 건 뭐냐? 적군이 들어옵니다. 이게 정보예요. 그럼 신호를 어떻게 만들어요? 봉화 두 개를 올릴 건지 세 개를 올릴 건지 연기를 몇 개를 만들 건지 이게 신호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정보는 적군이 쳐들어온다가 정보예요. 그러면 그 정보를 어떤 신호로 바꿔서 보내죠. 그럼 전송 신호가 뭐예요? 전송 신호가 이제 봉화가 연기가 두 개 오면 어디까지 왔네. 연기가 세 개면 우리 코앞까지 왔네. 이런 걸 인식할 수 있도록 서로 이제 이해를 해놓는 거죠. 그걸 통해서 이제 보내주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에 우리가 정보를 막 치고 이메일 버튼을 누르면 실제로는 이 밑에 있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주로 제일 밑바닥에 있는 시그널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논리적인 위에 단계를 얘기했다면 이거는 데이터를 그러면 실제로 어떤 매체를 에다가 어떻게 전송하느냐 이거예요. 어렵죠? 그죠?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이제 전자공학과예요. 이런 거를. 우리는 그 밑에까지는 안 배우지만 간단하게 어떤 개념이냐 이런 걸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날로그 신호예요. 사람의 말이에요. 사람의 말은 일단 공기를 통해서, 공기가 있죠. 공기를 통해서 공기를 떨게 만들죠. 그걸 우리가 파형이라 그러죠. 바다 파도처럼 떨리면 이 파형을 이렇게 연속적인 파장을 만들어내요. 이렇게 막 만들어내서 공기 중에다 보내면 여러분들 고막, 귀에, 고막에 이게 들어와서 고막을 막 떨죠. 그러면서 아, 얘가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걸 인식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일반적인 얘기인데, 자, 멀리 떨어져 있는 데까지 못 가요. 그래서 제가 뭘 써요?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죠? 마이크. 마이크는 뭐예요? 이 신호를 전자기파로 증폭을 시켜줍니다. 이거를 이런 신호 파형을 막 증폭시켜줘서 어떻게 돼요? 멀리 있는 곳에까지 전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걸 우리가 고주파라고 그러죠. 고주파, 저주파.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뭐 진폭, 주파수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라는 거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연속적인 어떤 흐름의 파형을 만든다. 근데 이 파형을 어떻게 만드느냐? 우리가 가까운 데는 사람의 목소리만 해도 괜찮죠. 그런데 멀리 보내려면 공기 중에다 쏠 수가 없잖아요. 사람의 말을. 그럼 어떻게 해주느냐? 기계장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크라는 기계장치를 이용해서 스피커를 통해서 내 목소리를 크게 증폭시켜서 하는데 이 증폭하는 과정에 전기적 어떤 시그널을 이용해서 목소리를 계속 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 기계장치들을 우리가 마이크 스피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기계장치를 하는 것들이 전기장치를 이용해서 증폭시켜주는 거죠. 그런 기계장치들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멀리 떨어져 있다. 저기 미국이라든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럼 어떻게 보내요? 마이크로 안 되잖아요. 스피커로 미국까지 못 가죠. 그럼 어떻게 돼요? 전화선을 이용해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전화선이 내가 무조건 전화선을 따가지고 미국까지 수천 킬로를 연결하면 이게 소리가 갈까요? 안 갑니다. 똑같이 중간중간에 뭐가 있어요? 증폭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집으로 전기가 들어오죠? 전기가 들어오면 중간중간에 변전기라고 해서 막 붙어있죠. 그게 뭐냐면 전압을 계속 증폭시켜서 계속 보내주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멀리까지 가니까 중간중간마다. 소리도 중간중간마다 뭐를 해주냐면 계속 증폭시켜서 멀리까지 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 기계장치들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쨌든 그렇게 중요한 개념은 신호를 그냥 보내주는 게 아니고 어떤 장치를 이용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전송 매체인데 그 기계장치에 시그널을 어떻게 보내주느냐, 전기선으로 보내주느냐, 빛으로 보내주느냐, 아니면 공기 중에 있는 라디오파로. 여러분들 그 라디오 듣죠? 라디오라는 게 라디오파를 이용한 통신을 라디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공기 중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막 뭐가 신호가 날라와서 우리가 라디오에 시그널을 받아서 우리가 뭐를 듣죠? 멀리 떨어져 있는 데까지 전송을 해주는 그런 신호를 만들어주는 거고요. 여러분들 핸드폰에 뭐 붙어있는 거 하나도 없잖아. 붙어있는 거 없는데 뭐가 신호가 주고받으면서 정보가 자꾸 거기서 전송이 되고 주고받고 하죠. 라디오파를 이용해서 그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모바일이 주로 이제 그런 파장을 만들어내는 건데 어떤 방식으로 보내주는 게 더 많은 양을 보내고 효율적으로 보내느냐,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제 전자공학과 사람들이에요.
자, 요거는 그렇다고 보시고 디지털 신호는 0과 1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네요. 사람의 목소리는 이런 연속적인 파형을 이용을 하는데 이렇게 연속적인 아까 전에 목소리인데 멀리 보내주는데 디지털은 이렇게 돼 있어요. 0과 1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먼 데까지 보내줄 수 있을까요? 미국까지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서 미국 이렇게 신호를 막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잖아요. 그죠? 그거를 이제 연구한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전화를, 그러니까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을까? 서로 파장이 틀린데 뭐 이런 걸 연구하는 거예요.